지난 17일 집중호우 때 세종에서 발생한 급류 실종 사고. 당시 세종시 재난컨트롤타워인 재난안전대책본부는 만 하루가 지나서야 실종 사실을 인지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논란이 일었고, 대통령실은 공직기강 해이가 발견되면 엄정하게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이후 국무총리의 지시로 정부 합동 공직복무점검단이 세종시청에 급파돼 22일부터 이틀째 담당 부서와 공무원 등을 상대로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종시청 공직사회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최민호 시장은 24일 유럽 공무국의 출장길에 오릅니다. 2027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대회기를 인수받고 스마트시티 협력 방안 등을 논의하는 일정입니다. 그러나 일부에선 최 시장의 유럽행을 두고 부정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급류 실종 사망 사고가 발생했고 이에 대한 정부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세종시의 수장이 자리를 비워서는 안 된다는 지적입니다.